이게 아미 비석을 누가 깬 건지 좀 찾아야 됩니다.
이삭 토스트랑 콤부차 먹으면서 달방을 보려고 합니다. 이제 보기 전에 약간 추측을 하고 보면 재밌으니까. 제가 생각하는 이번 마피아는 일단은 3명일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뭔가 진이랑 슈가, 정국? 범인으로 의심되는 증거? 근거 같은 거는 없고 진, 슈가, 정국이 아닐까. 뭔가 절대 아닐 것 같은 사람은 뷔랑 남준이? 이번에는 뷔는 아닐 것 같아. 3편이 나오기 전에 대충 빨리빨리 넘기면서 한 번 더 봐보려고요. 이제 여기에서
역할을 하고
이 표정? 리액션? 이 부분이 이제 범인 역할을 받은 게 아닐까. 근데 그대로 이렇게 보여주면 너무 쉽게 추측을 하니까 아니려나? 1편, 2편에 슈가에 대한 그 힌트가 너무 많이 나왔어가지고 슈가는 진짜 거의 확정인 것 같고 계속 남준이 몰아가는 게 돼. 남준이 같기도 하고 약간 남준이 텐션이 좋아. 자기가 범인인 거를 숨기려고 약간 흥분한 게 아닐까? 2편에 좀 힌트가 많이 나오긴 했는데 계속 생각해보니까 남준이 같기도 하고 남준인가? 이게 누구라고 딱 생각하고 보면은 안 되는 건데.
이건 낯을 많이 가린다.
도둑은 낯을 많이 가린다. 이건 관상가 얘기인 것 같고 본인이 본인 힌트를 찾은 게 아닌가. 구슬같이 아름다운 말씀. 이거는 훈장님을 말하는 힌트인 것 같고 아미 비석도 찾아야 되고 범인도 찾아야 되고 3편에 끝나는 것 같겠지? 뭔가 결정적인 게 없어가지고 추리하기가 너무 어렵다. 그래서 생각을 해봤을 때 남준이랑 정국이 추측이고 석진이랑 윤기는 거의 확실한 거 아닌가. 한 명이 너무 어렵다. 드디어 3편이 나왔습니다.
진영? 진영이 진짜 습관이지. 진영이 치면서 뽀뽀가 와 이거 겁나 세게 했나 보다. 와. 나 그냥 이렇게 쳤는데.
첫 번째, 도둑은 백의민족이다.
백의민족.
백의민족이다.
백의민족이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흰 옷을 입는 민족이라는 뜻입니다.
아니 난 딴 거는 막 다 추론한다. 야, 너네 막 웃길래 내가 할 말이 없더라 야.
한 편까지 봤는데도 누가 범인인지 모르겠네. 일단은 진, 슈가 아니면 정국, 남준이 중에 있는 것 같은데 그 높은 신분이랑 일한다는 거에 정국이가 맞는 것 같고 남준이도 맞는 것 같은데 뭔가 남준이가 이 편에서는 너무 열심히 하니까 자기가 범인인 거를 숨기려고 그러나 싶었는데 지금 3편까지 보니까 진짜 열심히 해. <laughs> 그래서 아닌 것 같고. 누구인 것 같아? 언니한테 도움을 좀 줘봐. 정국이야, 남준이야? 슈가, 진, 정국이로 하겠습니다. 틀리면 어쩔 수 없지. 너무 맞추고 싶었지만.
직업이 낯을 많이 가는 게 있지? 이것도 중의적인 거죠, 사실.
실제 성격을 반영했습니다.
뭐야?
실제 성격이요. 성격? 아, 원래 성격이 아니면 원래 캐릭터상의 성격이요?
그럼 정국이 아니야?
원래 성격이요.
야, 뭐야? 야, 정국 아니야?
그럼 정국인데?
정국이잖아. 정국 아니야? 정국이잖아. 나 태형이. 나 진짜 아니야. 진짜. 진짜 얘밖에 없잖아.
다시. 저게 낯을 가리는 게 실제 성격이라고 하니까 슈가, 정국, 남준이 같은데. 왜냐면 진은 별로 힌트가 나왔던 게 없었던 것 같아.
정국이는 난 정국이는 괜찮다 생각해.
아니, 진이가 태형이 빼고 정국이 나오려고 하는
우리 열심히 했잖아. 어디지?
야, 태형이 나 갑자기 느낌 태형이 왔어.
것도 이상하네. 이 중에 한 명만 나오면 되니까 진인가?
나 진영 왔는데? 아, 진영 왔어.
남준이 아니라 진인가?
아니, 대체 내가 아니라니.
슈가, 정국, 진으로 하겠습니다.
2021년으로 돌아가자!
엥? 진짜? 뭐야? 틀렸네. 이미 틀렸네.
도둑은 두 분이시고요.
아, 뭐야.
도둑은 두 분이시고요.
그러니까 뭐? 어떻게 되겠어?
내가 말했잖아. 도둑 민슈가, 김석 씨는
아, 근데 석진이 형 두 명이에요. 두 명이에요.
아, 나 아니라니까.
와, 진짜 한 명.
와, 나 아니라니까.
같이 훔친 공범들 세 분이 계셨기 때문에 꽤 많이 있다.
와, 그것 때문에 완전 거기 꽂혀가지고 범인은 세 명이다. 아, 그럼 되게 약간 웃기게 나올 것 같은데. 난 되게 소름 돋게 잘 맞췄다고 생각해야 돼.
형, 나 이랬잖아요. 형, 저 보이냐고.
나 소름 돋는다고 세 명이라고 범인.
야, 가자.
와, 거의 두 명이 갖고 놀았는데?
가짜 힌트도 있었어?
사람들과 일하는 것이다. 신분이 높은 사람이다. 예, 이게 돈이 높아요.
이거는 가짜 힌트가 있었어가지고 좀 맞추기가
나 제작진들 얼마나 웃겼을까. 정국이랑 태형이
싸우러 갑시다.
쉽네.
와,
그냥 쇼 가자.
아, 내가 틀려나가서 얼마나 이거.
할게요.
하나, 둘, 셋.
핑크로.
고맙다, 진짜 고맙다. 고맙다, 진짜 고맙다. 자, 앞으로도 달려방탄 계속됩니다.
계속됩니다. 달려라!
방탄!
한국민속촌과 한복도 많이 사랑해주세요.